네, 안녕하세요. 꽃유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랩핑지 후기 올릴 건데요. 제가 한번 뜯어서 하나, 제 친구, 조그마한 소녀가 영어학원에서 띠봉투 하나 접어줬거든요. 그 점 되게 죄송합니다. 일단 이분도 센스 있으시게 여기다가 접어주셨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네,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. 되게 궁금해서. 저도 다 안 봤거든요. 되게 꼼꼼히 해주셨는데요. 신문지로 포장을 해주셨어요. 근데 제가 뜯어가지고 그래서 없어진 거예요. 네, 제가 저번 띠봉투는 대체 어디로 간 것일까요? 되게 궁금하네요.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일단 대박, 대박 이뻐. 일단 이거 우주 랩핑지 이고요. 몇 장인지 한번 세보고 올게요. 네, 이거는 총 25장이고요. 일단 뒤집을게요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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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거는 랩핑지인데요. 되게 이것도 이뻐요. 이렇게 쏟아네요. 일단 이것도 25, 아니, 25장이에요. 총 두께는 이 정도. 되게 두껍고요. 일단 이거는 10장. 아트지예요, 이거는. 오로라 언니도 이분한테 구매했더라고요. 근데 그분 더 많이 했어요. 구매. 되게 예쁘네요. 네, 약간 재질이 달라요. 이거 약간 코팅된 것 같고, 이건 그냥 종이에 인쇄한 것 같아요. 약간. 아닐 수도 있지만 제 느낌상으로는 그래요. 네, 지금까지 꽃유라의 번개장터 랩핑지 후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